여러분, 살다 보면 큰 실수를 하거나 죄책감 때문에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을 때가 있죠. 그럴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변명을 하거나 상황을 포장해서 위기를 모면하려 합니다. 네, 하지만 오늘 말씀 영어 성경으로 보면 죄를 가리려는 우리의 허술한 시도와는 차원이 다른 하나님의 해결책이 등장합니다. 네, 우리의 수치를 덮어주시되 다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는 그 은혜, 함께 말씀으로 확인해 볼까요? Genesis chapter three verse twenty-one. The Lord God, 여호와 하나님이 made garments of skin for Adam and his wife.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만드셨습니다. And clothed them. 그리고 그들에게 입히셨습니다. 네, 오늘 말씀 속에 있는 또 세 가지 포인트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God made인데요. 여기서 동사의 차이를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앞절 칠 절에서 아담은 무화과 잎을 엮었다, sew라고 나오는데요. 이것은 죄와 수치를 스스로 해결해 보려는 인간의 불완전한 시도라고 볼 수 있죠. 반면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가죽옷을 직접 made, 만드셨다고 기록합니다. 금방 시드는 ip사귀가 아닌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만드신 튼튼하고 영구적인 옷입니다. 네, 우리는 죄를 지으면 내가 해결해 보려고 이리저리 변명의 ip사귀를 엮게 되죠. 하지만 죄를 가리려는 우리의 노력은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엉성한 옷을 벗기시고 직접 made, 만드신 의의 옷을 입혀주십니다. 지금 내 힘으로 죄를 덮느라 지치셨나요? 이제 내가 만든 ip사귀를 내려놓고 하나님이 지어주시는 은혜를 받아들이면 어떨까요? 네, 두 번째는 garments of skin입니다. 가죽 옷이라는 뜻이죠. 네, 가죽을 얻으려면 필연적으로 짐승이 피를 흘리고 죽어야만 하죠. 생명의 희생이 대가로 지불된 것입니다. 네, 인간의 부끄러움을 덮기 위해 하나님은 누군가의 희생을 치르셨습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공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생명을 대가로 지불한 아주 비싼 은혜입니다. 네, 나를 살리기 위해 기꺼이 희생하신 그 사랑, 그 사랑이 있기에 우리는 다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훗날 우리의 죄를 덮기 위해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미리 보여주는 그림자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clothe them인데요. 네, 하나님은 가죽옷을 던져주지 않으시고 마치 부모가 아이에게 옷을 입히듯 직접 입혀주셨습니다. 네, 하나님이 이렇게 먼저 우리를 찾아와 따뜻하게 덮어주시기에 우리는 두려움을 이기고 담대히 죄를 고백하고 회개할 수 있습니다. 혼날까봐 숨는 것이 아니라 용서하시는 품이 있기에 나아가는 것이죠. 혹시 죄책감 때문에 숨고 싶으신가요? 네, 하나님은 정죄하기보다 회복의 옷을 입혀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 손길에 내 마음을 맡겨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나의 초라한 변명 대신 하나님의 은혜의 옷을 입는 상상을 하며 암송해 볼까요? The Lord God made. The Lord God made garments of skin for Adam and his wife. Garments of skin for Adam and his wife. And clothed them. And clothed them. The Lord God made garments of skin for Adam and his wife, and clothed them.
The Lord God made garments of skin for Adam and his wife and clothed them. The Lord God made garments of skin for Adam and his wife and clothed them. 네, 오늘 말씀 영어 성경으로 보니 하나님의 사랑이 참 구체적이고 따뜻하게 다가오지 않나요? 네, 우리는 죄 때문에 숨으려 하지만 하나님은 덮어주심으로 우리를 다시 부르십니다. 오늘 혹시 부끄러운 모습이 있다면 내가 만든 ip사귀 대신 하나님이 입혀주시는 가죽옷의 은혜를 입고 다시 하나님 앞에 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그분의 사랑 안에 덮여 있습니다.